좋은 날이 안 올 것만 같았죠? 그렇지만 이제 때가 되었어요. 곧 좋은 소식이 들릴 거예요. 좋은 날이 안 올 것만 같았죠. 하지만 곧 좋은 소식이 들릴 거예요. 이제 그 좋은 때가 왔어요. 곧 좋은 소식이 올 거예요. 그토록 바라던 일들이 이루어지고 좋은 일들이 하나씩 하나씩 다 이루어질 거예요. 혼자였고 힘들었고 그런 날들 잘 견뎌왔고 이제는 웃을 일만 남았어요. 겸손하고 기쁘게 그 날들을 즐길 준비만 하면 돼요. 정말로 바라던 그 좋은 소식이 곧 올 거예요. 어디선가 이 좋은 기운들이 한꺼번에 올 준비를 하고 있어요. 나에게 긍정적인 에너지와 좋은 에너지들이 마구마구 몰려와서 좋은 소식이 전해질 거예요. 오늘도 새로운 하루가 밝아서 그 좋은 날들이 한 걸음 더 제 앞으로 다가왔어요. 그렇게 좋은 소식이 곧 올 거예요. 좋은 날들이 마구마구 쏟아질 거예요. 좋은 에너지가 제 주변으로 계속 흐를 거고 저 또한 그 좋은 에너지를 많이 흘려보낼 거예요. 좋은 날들이 안 올 것만 같았던 시간들이 있었죠. 이제 그 좋은 일들이 내 앞에 나타날 거예요.
좋은 사람들, 좋은 성과, 건강한 일상, 그리고 기다렸었던, 고대했던, 내가 바라던 그 결과물들이 다 내 눈앞에 펼쳐질 거예요. 어떻게라고 하는 생각은 하지 않아도 돼요. 좋은 기운을 받으면 그 일들은 일어나게 되어 있어요. 어두운 에너지는 가고 밝고 희망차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제 안에서 마구 넘쳐 흘러요. 온 우주의 에너지가 내가 잘 되라고 기도해 주는 것만 같아요. 이렇게 좋은 날들이 오다니. 아, 정말 나에게 이렇게 좋은 일들이 정말 생기다니. 꿈에 그리던 이런 것들을 내가 가지게 되다니. 정말 좋은 생각을 했을 뿐인데 이런 일들이 나한테 벌어지다니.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곧 기도하게 될 거예요. 좋은 날이 오도록 간절히 기도하고 에너지를 모았던 긍정적인 그런 모든 태도와 행동들이 이제 곧 나타날 거예요. 곧 좋은 소식이 올 거예요.